강채림 안쪽 파고들면서 강채림 왼발 슈팅!
안녕하세요. 부주장님, 오랜만에 인터뷰 한번 하시죠.
저희 안 나와도 애들이 잘 하던데요?
음. 아니야, 아니야. 나와야 돼. 재현 선수보다 느린 것 같은데.
놀리신 거예요?
<laughs> 아니야.
<laughs>
요즘 부주장 역할이 중요해졌어요.
잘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이 힘든데 그냥 소미 언니 도와서 잘 이제 어린 선수들 많다 보니까 같이 끌어주려고 하고 있어요.
전 시즌 대비 되게 진지해지신 것 같아요.
제가요?
<laughs> 어, 진중해졌어요.
아, 진정해야죠. 부주장인데.
오.
네, 근데 진짜 책임감이 좀 큰 것 같아요.
음.
아, 뭐 경기장에서 한 발 더 뛰고 그런 모습을 후배들한테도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. 좀 슬퍼지는데요, 갑자기. 분위기 좋아요.
그죠?
아무래도 어린 선수들 많아서 그런지 좀 밝은 것 같고 두루두루 또 다 잘 이렇게 융화되는 것 같고.
음. 음. 재현 선수도 아직 어리긴 하지만 역할이 있으니까.
맞죠? 아, 저 어리긴 한데 여기 지금 저희 팀에서는 또 고참으로 그 역할을 해줘야죠, 제가.
어. 음. 음.
저번 라운드 때 해봤잖아요, 저희가.
음.
충분히 저희가 좋은 경기 할 수 있을 거라 생각 들고요.
음.
또 홈인 만큼 무조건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채림아! 채림아!
아니, 버리고 갔다고 삐졌어.
아니 인터뷰하고 있으니까 내가 자꾸 손이 안 가.
나, 나 인터뷰 많이 했어. 너, <laughs> 너 빨리 해.
재현 선수 너무 어른스러워지지 않았어요? 되게 진중해지지 않았어요?
아 그랬어요? 몰랐어요. <laughs> 몰랐어요.
아니, 경기하기 전에도 그렇고 되게
그랬어요? 아 한동안 소면이 없어가지고 또 완장 차는데 또 너무 가벼워 보이면 안 되니까 제가 얘기 좀 해줬어요.
음. 음. 그러니까.
좀 무게를 지키고, 예.
아, 그런 거예요? 조언이 좀 있었어? 어.
좀 운동 끝날 때도 한 마디씩 좀 하고 하라. 제가 다 주문했어요, 일부러.
아니, 에이 대표팀 잘 다녀오셨어요?
네, 제가 잘 갔다 왔어요.
아, 너무 아쉽게 골대를 맞춰가지고.
이제 영 점 조준하고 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골 넣어야죠.
어. 어. 등지고 터닝하는 거 너무 인상적이었거든요.
소연 언니한테 혼 많이 났어요. <laughs> 자기 헬스 안 줬다고.
혼났어요? 네. 바로 엄청 미안해하더라고요.
바로 사과했죠. 한 일곱 마디 듣고 바로 진짜 언니 미안해요.
그 상상가 소연 언니가 뭐라 하는지.
네. 언니가 괜찮대요. 이제 다음에 더 잘하면 된다.
그러니까 영 점 잡았고 또 컨디션 올라왔으니까.
네.
두 분 역할이 중요해요.
늘 중요하죠. 저희, 저희 것만 잘하면 오랜만에 화이팅 한번 할까?
우리 이제 또 어.
응.
하나, 둘, 화이팅!
어떻게 했지? 화이팅! 너 빨리 끝내려고, 지금 빨리 끝내려고.
이 정도면 쿨타임 다 됐죠?
어, 충분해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창현이 나왔다.
안녕. 우리는 도망은 안 가요.
도망은 안 가요.
우리는 도망은 안 가요.
Double kill.
아, 빨리 오라고. 너 싫은 척하지 말고. 피디님, 제가 인터뷰할 사람 섭외해 왔어요.
어,
빨리 소개해요. 자기소개해야 돼.
안녕하세요, 김민서요.
동기예요?
아니요. 아니, 빨리 똑바로 해요.
어, 무슨 사이예요?
아니, 왜 이렇게 말을 안 듣지?
후배.
친구 사이?
선후배.
<laughs> 저희 중학교, 중학교 동문이죠?
중학교, 고등학교.
아, 어, 주장이었잖아요.
아, 맞네, 맞네.
주장이었죠?
중학교 때?
아니었나?
고등학교 때.
주장이었어?
와. 아니, 그냥 저희 모르는 사이로 다시 편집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전남 광흥여고 십일 번 김가연입니다.
아니, 저 졸업하고 나서.
아니, 아니, 저희 피디님,
아, 나
아,
저희 이제 앞으로 모르는 사이.
졸업하고 나서. 졸업하고 나서.
아, 안녕히 가세요.
도망가지 마세요.
나를?
인천 현대제철. 야, 너 몇 년 차지? 아, 일 년 차. 육 개월. 아, 그래? <laughs>
육 개월.
올 시즌 데뷔하셨어요?
네.
어때? 좀 선배잖아요. 조언 많이 해주나요?
내가 언제 조언을 안 해줬어. 아, 근데 저보다 더 어른스러워서 알아서 잘해요.
응. 어, 우리 경희는 좀 어떤 친구였나요?
어, 찡찡대고 투덜대고 못하겠다고 하고.
야, 그 너잖아.
네, 동생 같은 언니.
좋은 얘기가 안 나오는데?
그니까요. 이거 컷, 컷.
응, 응.
오면 어떻게 적응해야 될지 잘 말해주고 또 힘들 때 옆에서 친구같이 의지할 수 있게 해주고.
음.
지금 너무 노력하는데 이거 그냥 못 쓰겠다. 잘하고 있으니까 할 말이 없어요.
어, 잘해요. 제가 오늘, 어.
이렇게 해줘야지. 대충 말한 것 같아.
<laughs>
파이팅.
화이팅!
를 주목해 주세요. 주장이 입장하고 있습니다. 에스파클럽인데.
진짜 다 충분히 잘할 수 있으니까 오늘도 투지 있게 해보자.
I figured out what you're looking for. The type of girl that you want but need more. And I can tell you haven't found her yet. Don't look no more, baby, forget the rest. 'Cause every time we touch, I feel a fever too. Every time we touch, I feel a fever too. Every time we touch, I feel a fever too. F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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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ever. Ooh, ooh, ooh.
네!
전반전 김우
강채림에게 공이 연결이 됐습니다. 강채림 안쪽 파고들면서 강채림 왼발 슈팅! 골! 돌아온 리버풀 강채림 선취 득점을 만들어냅니다. 수원의 꽃은 아직 지지 않았습니다.
권은솜 김경희 조미지 강채림.
김경희. 수원FC 대 인천현대제철의 전반전은
이 공이 밀레니냐에게 향합니다. 밀레니냐, 밀레니냐, 그 정면 밀레니냐 슈팅! 골! 수원FC 밀레니냐 다시 앞서 나가는 득점을 만들어냅니다. 스코어 이 대 일입니다. 후반전 초반에 밀레니냐가 득점을 기록합니다.
수원FC 위민의 두 번째 골의 주인공 역수 밀레니냐. 수원의 선수 교체.
전민채. 선수단이.
아니에요?
뭐 휴식기 보내고 이제 첫 경기 했는데 저희 선수들이 하나 된 마음으로 진짜 간절하게 뛰었지, 뛰었는데 결과를 못 가져와서 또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이제 유월에 경기가 많은데 준비 또 잘해서 승리를 꼭 가져올 수 있도록 해야 할 것 같아요.
Vamos, 파이팅! <laughs> 비겼어.
그 경기력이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.
네, 애들이 회복을 잘해서 이제 조금 회복이 된 것 같아요. 애들이 많이 힘들어했는데 회복하고 또 준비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경기력은 좋았는데 경기력만 좋았네요.
어, 그래요? 네.
<laughs> 결과를 못 갖고 왔어요.
휴식도
조직력 훈련도 많이 하고 라인 컨트롤 훈련을 많이 했는데 그게 조금 잘 된 부분도 있고 또 아쉬웠던 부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이제 유월 달에 여섯 경기, 다섯 경기가 있는데 이제 박싱데이 시작인데 잘 회복해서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일단 저희가 좋은 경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승리를 못 가져온 부분에 대해서 너무 아쉽게 생각하고 있고, 그래도 또 저희가 잘한 것들만 또 생각하고 또 못한 거는 빨리빨리 잊어버리고 또 다음 경기 더 잘하기 위해서 저희가 더 노력하겠습니다. 그래도 이제 저희가 그래도 작년에 보다 올해 들어서 경기를 또 많이 같이 뛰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가면 갈수록 발이 더 잘 맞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저희도 이렇게 발이 잘 맞을 때마다 쾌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이 라운드 다 돌았는데 리그의 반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경기력을 발판 삼아서 저희가 좀 더 도약할 수 있도록 모두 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있어요.
감사합니다.